이걸 받으면은 스스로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스스로 공부를 할 수 있다. 그래서 공부 방법 면허증. 여기 보면 이상희 전 과기부 장관이에요. 사선 의원이고 저하고 이제 MOU를 맺었어요. 그래가지고 레오나르도 다빈치 감동 발상대회 해가지고 상상력이 뛰어난 아이들 상을 주고 그 아이들을 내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6분, 노벨상 받은 6분이에요. 이분이 후원을 해주고 있어요. 이분들이. 예. 그래서 이 공부 방법 면허증에 요렇게 해서 드립니다. 면허증은 원래 카드만큼 작잖아요. 이렇게 크게 만든 이유는 이제 뭐냐, 이거를 이제 책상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공부를 하라는 겁니다. 예, 이분들이 후원을 해주고 있다. 예. 그러면 이제 꿈을 이루는데 좋은 에너지, 도움될 수 있는 에너지가 되니까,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이분이 어제 다녀가셨는데, 이렇게 1년에 365권 읽고 독후감을 써오면은 독서 대상하고 현금으로, 예, 5만원짜리로 100만원을 드립니다. <laughs> 예, 예, 이렇게 끝나고 나서도 저하고 계속, 예, 연관을 짓자는 얘기예요. 예, 그리고 이것을 언제까지 주냐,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제가 10년까지 드린다. 예, 그러면 얼마 타가는 거죠?
1,000만 원.
1,000만 원 타갑니다. 1,000만 원.
예, 1,000만 원 타가는 겁니다. 예, 예, 수강료는 뭐 280만 원 내고 1,000만 원 타고 가면 장사 되는 거지 않습니까?
됩니다.
예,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 정도 책을 읽으면은요, 이 사회가 밝아집니다.
그럼요. 예.
주변이 다 밝아지고 사회가 밝아지고 국가도 발전해요. 국가도.
예.
예. 그리고 책을 쓰게 돼요. 예, 우리 지금, 예, 이 두 사람 한꺼번에 이제 받았어요. 이렇게 독후감을 쓰고. 예. 자, 예. 예, 요렇게 해서 이게 100만 원 놓고 이게 사진 찍은 거예요. 100만 원 찍은 거예요. 예. 예, 이렇게 받은 사람들이죠. 자, 이제 장학금 제도가 있어요. 예, 대학에서 올레필 받든가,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에서, 이제 수석한 학생들한테 50만 원씩 해서 4번 200만 원까지 드립니다. 자, 자, 꼴찌에서 전교 5등 했어요. 축구선수예요. 그러더니 축구 안 하겠다 그랬어요. 자, 이거 보세요. 낙제생, 하버드대학 낙제생 90%가 한국 학생이다 이거죠. 왜? 고등학교까지 다 떠먹여줬잖아요. 대학 가면은 스스로 공부해야 되는데 이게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낙제생이 많다는 겁니다. 네.
아니, 그게 어느 신문이에요?
자, 어느 신문이냐고요?
아니, 보통 안 해줬던 거하고 다른 데는 지금 저
아니요, 매일경제 이건 나온 겁니다. 매일경제.
해외에서 유명 대학에서 top class가 다 한국인이라는 말이.
예. 이건 KDI 분석이고요. 자, 이건 조선일보에 나온 겁니다. 예, 스스로 효과가, 대비 효과가 있다.
그래요?
자, 뇌를 깨우는 책 읽기다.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 예. 자, 그 다음에 우리 현재 독서 수준입니다. 이 보세요. 대학생 42% 책 한 권도 안 빌려갔다. 예.